어? 이거 있었네? 오늘 마실 술은 청하. 짠. 카. 여기 처음 시켜본 중국집인데 동파육 때문에 시켰어요. <laughs> 해물 쟁반짜장부터 먼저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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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속세의 맛 너무 짜릿해. 파김치랑 먹고 싶긴 한데 없어요. 음. 그래도 알타리 김치도 있는 게 어디야. 음, 오늘 첫 끼라서 허겁지겁 먹는 것 같아요. 동파육입니다. 음! 음! 엄청 부드러워. 음! 이 지방 쪽은 그냥 녹아서 없어져요. 근데 지방이 하나도 안 느끼해요. 음, 뭐야? 이 소스 밥 비벼 먹고 싶다. 짬뽕 국물도 따로 시켰어요.
아, 아우 매워. 동파육 꽤 맛있는데? 어, 오늘 메뉴 선정 좋다. 그래, 아까 먹었는데 이거 오징어 진짜 부드러워요. 다른 데보다, 다른 뭐 대왕 오징어가 아니라 뭐 한치 같은 거 아니야 설마? 근데 면이 살짝 불었다. 근데 괜찮아. 너무 만족스러운 배달 음식인데? 요즘엔 동파육도 이렇게 배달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요요요요 비계만 있는 거. 아까 요거 먹었는데 치아가 없어도 먹겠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비계 특유의 그, 그 물크덩물크덩 씹는 맛이 아니라 진짜 부드럽게 샤라라 하고 사라졌, 사라져요 진짜. 진짜 샤라라. 음, 진짜요. 오징어 진짜 야들야들해요. 왜지? 얇게 썰어서 야들야들한 거야? 뭐야 도대체? 음, 음, 음. 이 집의 단점을 발견했어요. 짜사이가 너무 짜. 아유, 소태다 소태. 아유. 아, 진짜 바삭바삭할 것 같아. 음, 음, 음. 그 간장 할 때 어떤 사람들이 되게 뻑뻑하게 하잖아요. 전 그거의 매력을 좀 못 느끼겠더라고요. 어느 정도 묽어야 돼. <laughs> 음, 어우, 짬뽕도 맛있겠다. 짬뽕에서 불맛이 확 나요. 음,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소스가 진짜 외국 맛이에요. 당연한 말인데 진짜 외국 맛 나. 이게 무슨 향일까? 분명히 향신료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익숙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게 향이 세지 않아가지고 향신료 센 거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 음.
가! 음. 어, 어. 아. 여기도 꽤 실하잖아. 그냥 천 원짜리 오뎅, 아, 오뎅이래. 천 원짜리 짬뽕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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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또 유산균 안 먹었다. <laughs> 유산균은 공복에 먹어야 돼서 이제 먹을 수가 없어요. 영상 찍을 때 눈을 자르고 찍잖아요. <laughs> 만약에 눈까지 나왔으면 이게 시원한 청하고 보면은 눈 흰자만 있을걸요? <laughs> 눈 돌아가서. 이게 동파육이 아무래도 비싼 음식이다 보니 양이 적네, 가격에 비해서. 아껴 먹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스르륵 잘려요, 스르륵. 부드러운 부분은 그냥 먹고 약간 살코기 부분은 채소랑 먹으려고. 어, 이거 약간 돼지같이 또 양손이네. 진짜 해외 나갔을 때 먹는 느낌이에요. 외국에서 먹어본 맛인데? 그렇겠지, 중식이 외국이니까. 이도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부드러운 지방 부분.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이 해물제방도 해물 되게 많아요. 약간 따지듯이 말하는 것 같지 왜? <laughs> 이게 먹는데 걸거쳐가지고 먹어서 빨리 치워버려야지. 진짜 젓가락으로 고기가 잘릴 정도로 부드러워. 아, 아, 편병. 아, 진짜 목이 철도 모르고 진짜.
카 칵테일 새우도 있었잖아. 잠깐 먹다가 음, 카메라 액정 잠깐 봤는데 볼이 무슨 짱구인 줄 알았네. 음, 근데 웃긴 게 이 집은 전반적으로 음식은 안 짠데 짜사이가 짜. 특이하네. 이렇게 퍼먹어도 안 짜요. 소스만 퍼먹어도. 아, 아 맞네. 살얼음판. 음! 음, 부드러워. 음, 식었는데도 막 돼지 냄새 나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제가 사실 짜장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자주 못 먹는 이유가 짜장면을 먹으면 백 퍼센트 살쪄요. 뭐 다른 음식 모르겠고 그냥 짜장면은 무조건 먹으면 무조건 쪄요. 그러니까 자주 못 먹는데 그 갈망하는 게 있어요. 매장에 시키고 싶다, 배달 시키고 싶다 하다가도 아, 안 그래도 지금 살쪘는데 더 찌려고 이러는 거야 이러면서 그냥 좀 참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제가 아까 속세의 맛이라고 했던 거예요. 밀키트로 파는 거 말고 이렇게 딱 매장에서 먹는 짜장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너무 행복하네요. 치팅데이도 아닌데 치팅데이네 그냥. 끝까지 맛있네요. 이제 이거 다 먹었으니까 좀 달달한 거 먹어야겠어요. <laughs> 안 짜다고 했는데 좀 짰나 봐. 아, 이게 그리고 언제 받은지 모르겠는 선물인데 아, 오래된 거 아니야? 기억이 없어. 먹다 맛없으면 바로 팽개치고 딴 거 가져와야 돼요, 빨리. 응? 어, 냄새는 맛있어, 아직. 어? 맛있는 고구마 깡맛? <laughs> 아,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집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없어요. 아, 아, 시원하고 좋다.
이건 약간 토마토 주스 먹는 맛이에요. 거기에 살얼음 껴있는 맛. 옛날에 엄마가 토마토에 사탕 넣고 갈아주는 거는 진짜 좋아했는데 시중에 토마토 주스 처음 먹었을 땐 진짜 이게 뭐야, 무슨 케첩 맛이잖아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맛있어. <laughs> 뭐지? 맛있는데? 아, 진짜 바삭바삭하고 달... 아마 겉에 유탕 같은 게 처리가 된 것 같아. 갓 받았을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아, 진짜 단 거, 아, 짠 거 먹고 단 거 먹으니까 행복하구만. 지금 예능에서 노래가 나오는데 노래 따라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촬영할 때 내가 나도 모르게 따라 불렀더라고요. 그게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최대한 지금 억누르고 있어. <laughs> 아, 또 나도 모르게 따라 부를 뻔했어. <laughs> 아, 음, 아니지, 아니지. <laughs>